자, 오늘은 수요일 둘째 날입니다. 오늘은 일단 방금 막 일어났고 이제 곧 조식을 먹으러 갈 거예요. 그리고 어제처럼 아주 쨍쨍한 햇빛입니다. 그럼 이따가네. 지금 아침을 먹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여기 흔하지 않던 노란색 수박이 있어요. 망고를 <laughs> 노란색 수박 하나. 이건 이따 시식할 때 영상을 찍을게요. 저의 오늘 첫 접시입니다. 이거는 크루아상에 딸기잼 바른 거. 이거는 아까 찍은 노란 수박, 초코머핀, 도넛, 어떤 고기, 프렌치 토스트, 볶음밥입니다. 그러면은 의문의 노란 수박을 한번 맛이 어떤지 먹어볼게요.
치킨이야, 치킨.
노란 수박은 빨간 수박하고 똑같아.
빨강이 더 달아.
그래?
내 생각엔. 아닌가? 집에 있던 수박이 너무 맛있던 거였나?
그럴 수도.
어쨌든
이게 원래
주관적으로는 빨강이 더 답니다. 지금 저의 오믈렛이 됐는데요. 치즈가 진짜 많아요.
맛있게 생겼다.
바닥에 치즈가 탔어, 막.
<laughs>
그
이게 뭔 일이야? 치즈가 이렇게 됐어.
근처에 그 쓰레기 같은 거 태운 냄새 있잖아.
우와.
약간 플라스틱 같은 거 탄 냄새가 그런 냄새.
이제 쭉
이거 다 먹은 거야? 아, not yet, not yet. Not yet? Not yet. Not yet, not yet. <laughs>
이거를
Yeah, that's done, yeah.
이제 쭉쭉 늘어나는 치즈를 한번 봐볼게요. 오, 우와, 이 늘어난다, 늘어난다. 오, 이거예요.
너무 뜨거울 것 같아.
그래, 그러면은 오, 치즈 늘어나는 거. 우와, 우와, 이건 먹어도 되겠다. 이제 차를 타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어딘가에 도착을 했습니다.
네, 지금 호핑하려고 기다리고 있어요. 밖에는 바닷가 있고. 지금 녹화하고 있어.
근데 왜 난 안 보이지 이게?
보이지?
아니야.
그런데 오후에 한 3시, 3시 반쯤, 3시쯤 호텔에 가서 또 수영할까?
응. 3시는 너무 이르고.
아니, 그러니까 3시에 가서
해 없을 때, 해 없을 때. 한 3시 반, 4시도 되겠다. 미리 안 피곤하면 타이밍 봐보자.
찍으려는 열정하네.
<laughs>
안 찍고 싶어 했거든요. 지금 열정적이야.
감사합니다.
다마코 스타일. 하나, 둘, 셋. 손치고 따봉.
따봉.
하나, 둘, 셋. 하트, 하트, 하트. 하나, 둘, 셋. 필리핀 스타일, 나이키.
나이키, 나이키.
필리핀 스타일, 나이키.
형 고등학교 졸업사진 이러고 찍었었는데. <laughs> Love? 아. L. 아, L, O. V. V.
오, I love Cebu.
Love Cebu.
I love Cebu.
Thank you. 수고하셨습니다.
아빠가 다이빙을 했다.
여기 아빠예요. 여기 요 높이, 요 사람 있는 높이에서 다이빙을 아빠가 했어요.
잘 뛰었다.
형님! 형님! 잠수해, 잠수. 네.
들어가죠?
네.
잘하는데? 많이 늘었어. 배우면은,
찍어준다고?
잠수하는 거.
잠깐만.
여러분, 잠수를 시도하겠습니다.
잠시만요. 노출이 있을 수 있어요. 방지하고 있습니다.
<laughs> 노출하면은 다시 찍도록 하겠습니다. 몸빼바지.
몸빼 바지가 뭐야?
그렇게 입는 거를 몸빼바지라고.
아,
이렇게 위로 확 올려서 입는 거를. 잠수!
신년 저녁 게임입니다.
아주 맛있는 저녁이에요?
네.
룸서비스 시켰어요?
제가 그거 게임에서 이겨가지고 이거를.
오, 룸서비스 맛있는 거 많이 시켰네.
이거 cutlery는 두 개 더 갖다 달라 했어.
이거는 뿌링클 같은 건가? 색깔은 그런데.
그 의자를 벽에다 딱 붙여. 안 그러면.
이거였어?
치킨을 먹어보겠습니다.
이거야?
뜨거울 것 같은데?
살살 먹어보겠습니다.
네.
맛이 있어? 뜨거워? 먹을만해?
따뜻하고 맛있어요.
맛있어?
자, 이제 둘째 날도 끝나고 이제 <laughs> 잘 시간입니다. 이제 저는 자고 이제 마지막 날을 보낼 겁니다.
네, 내일도 재밌는 하루가 되게 아쉽지만 다음에 또 놀러 오면 되지. 그리고 다음에도 놀러 갈 곳들이 많죠, 우리는?
네.
그렇습니다. 잘 자고 우리 내일 만나요.
니바.
니바.
둘째 날 끝.
끝.